아스타 차트 위에서 매수했고, 그 다음에 단기 추세선 했고, 첫 번째 매수 타점이죠. 그리고 두 번째, 이 장기 추세선을 돌파했다가 retest까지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목표가를 설정을 했고, 거기서 이제 저항 맞고 retest하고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었는데, 이때 여기가 비어있죠. 이렇게. 그럼 여기 높은 확률로 이렇게 장대로 올라갈 확률이 높고, 그 이후에 어때요? 여기도 텅텅 비어있죠. 현물이라 187원이 평단인데 홀딩하고 있거든요. 목표가 어디로 봐야 할지. 178원이요? 그럼 이거 현물로 봐드릴게요. 아니 원화로. 업비트인가요? 빗썸인가요? 이 아스타 이제 치우고. 뭐야? 187원? 좋은데? 잠깐만, 근데 이렇게 <laughs> 보니까 참고할 게 없네. 다시 꺼낼게요. 죄송해요. 뭐 어디쯤일까? 잠깐만. 환율로 따지면 이거 얼마야? 0.135? 0.135. 여기네. 그러면 이거를 잠깐만, 잠깐만 지울게요 좀. 목표가는 여기 이렇게 설정하면 될 것 같은데요? 분할 매도 할 거 아니죠? 12? 아, 12야? 어, 요 정도 되겠네. 1.247. 아, 1247. 0.1247. 잠깐, 이거 보면, 음, 이걸 이렇게 설정해야 되나? 오케이. 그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환율은 알아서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첫 번째는 여기 0.22, 0.22요. 0.22. 0.22랑 0.26, 0.26이요. 그 다음에 어, 진짜 아스타가 미쳐가지고 전고점을 갱신한다. 그러면 가볍게 여기 0.37. 아마 이렇게 차트가 진행될 거예요. 아마 이 노란색 추세선을 깨지 않는 이상 우선 0.618은 그냥 갈 거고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아마 이렇게 터치를 할 거예요. 근데 아마 여기서는 조금 밀리지 않을까 해요. 밀리면은 여기 0.618만 잘 지켜주면 돼요. 그러다가 한 번 더 다시 쏠 때 이렇게. 이거 제가 그대로 갖고 있을게요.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